오늘 말씀은 시편 십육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서 제가 가장 은혜가 되고 또 감동이 된 구절은 삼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다윗이 고백하기를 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겨주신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 귀하고 그 다음에 그들이 자기의 즐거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한편으로 찔림이 되고 또 한편으로 아, 맞다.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일하고 살아야 될 것인가를 다시 한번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서 가족들을 볼 때, 또 직장에서 동료들을 볼 때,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자기 사업과 관계된 사람들을 보실 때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귀하게 여겨지십니까? 또 그들을 보고 그 일을 볼 때 즐거움이 있습니까? 아니면 피곤하고 부담이 되십니까? 에, 저는 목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를 볼 때, 성도님들을 볼 때, 아, 내가 더 성도님들을 귀히 여기고 성도님들을 기뻐해야 되겠구나, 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도 직장에서 하는 일과 직장 사람들, 또 사업과 그 사업 가운데 만나는 분들, 그분들을 보고 그 일을 볼 때 귀하게 여겨지시고 또 즐거움의 마음이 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은혜로 일하고 살 수 있습니다. 목사가 교인들을 귀히 여기고 즐거워해야 은혜가 넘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예배를 하던 무슨 일을 하던 교인들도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세상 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괴로워만 하지 말고 손익계산 따지면서 돈만 생각하면서 정말 낙심하지 마시고 그 일을 귀하게 여긴다면, 함께하는 사람들을 즐거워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보실 때 귀한 것이 되어서 하나님은 큰 일을 맡겨주시고 계속 돕는 물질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 절과 육 절이 연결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하나님이 주신 구역, 이스라엘 땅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신 기업, 이것이 다윗에게는 아름다운 것이라고 여겨졌습니다.
이스라엘 땅 메마른 땅입니다. 풀 한 포기 나기 힘든 척박한 땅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게 재어서 주셨기 때문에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맡기신 일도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이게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가정, 내게 주신 집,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 내가 다니고 있는 일터, 내가 하고 있는 지금 일, 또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 목회자, 우리가 아름답게 보인다면 감사할 것이고, 감사가 넘치면 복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집에 가면 가족들이 아름다워 보이고, 교회 가면 목사님과 성도들이 아름답게 보이고 예뻐 보이고, 직장에 가면 직장 사람들이 귀하게 여겨지고 아름답게 보이고, 사업을 하는 분들 사업장에 가시고 사람들 만나게 되면 그것이 아름답게 여겨지셔서 마음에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침으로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러면 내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리로다 한 말씀이 이루어져서 집에 가도 복이 넘치고 직장에 가도 복이 넘치고 학교 가도 복을 받고 교회 가도 복을 받고 사업을 하면서도 복을 받고 사람들 만나고 헤어지면서도 계속 하나님이 복 주시는 귀한 기쁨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